예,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 기분 좋게 8% 이상 상승을 하면서 기존부터 언급을 해드렸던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종목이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전부터 일전에 설명을 드려서 최저점인 30,500원까지 내려갔다가 오늘 43,150원까지 그 이상으로 VI가 상승해서 10% 이상 상승했던 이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보시면 가장 큰 매물대죠. 가장 큰 매물대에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이 하단의 매물대들을 안정적으로 다 지금 소화해주고 올라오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고, 상승하는 가운데 당연히 이 5일선과 11선, 21선으로 대표되는 이 3선이 정배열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 이 끝 꼭지점을 보더라도 W형 패턴의 큰 Y자를 그리면서 우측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 소통방 안에서는요, 충분히 이러한 종목들 3, 4% 이상 그렇게 수익을 가져가면서 구독 또는 전송 남겨주시면 이런 해당 타점들 여러분들께서 잡아보실 수 있으시고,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저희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같은 종목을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해당 종목 좀 멀리서 크게 보시면 해당 종목 최고점이 74,000원대였습니다. 74,000원대여서 현재는 44,000원대까지 내려와 있는 구간인데, 최상단의 매물대까지 뚫고 올려가려면 현재 동력으로 익산의 공장 150억 정도 전구체 관련해서 니켈, 황산 나트륨이 소요될 수 있는 공장을 새롭게 도입을 해서 현재 이렇게 상승을 하는 중이고, 최저점이 30,500원대를 다시 한번 두 번 바닥을 찍었죠. 두 번 바닥을 찍고 상승해 주었다가 56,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큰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 매물대가 여러분 눈에서도 보이실 거예요. 가장 큰 상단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4단, 5단의 요 매물대 이 거래량을 뚫지 못하고 과매수 구간이 나와서 시장이 이제 물량대가 많이 풀리면서 결국 이 선을 넘지 못하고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후에 30,500원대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해서 43,500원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해당 종목 지금 뭐 제가 영상에서 계속 찍어드린 이후로 최소 20에서 30% 정도 그렇게 수익이 나왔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주주 여러분들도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구간에 와서 기쁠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런 구간에서 저희 뭐 어저께 같이 어떤 거래량이나 저조한 시점에서도 2차전지 관련해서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진입하셔도 아직 긴 콜이 음봉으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상단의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 동력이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면 장중 수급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수급적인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 수급을 체크해 드리면요. 지난 5거래일간 기관계가 거래량 대비 계속 꾸준하게 거래량이 늘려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거래량이 꾸준하게 늘면서 지금 기관계 대비 거래량이 늘고 있고, 오늘 VI가 발동한 이유는 외국인들이 또 물량대를 받쳐주면서 전일 대비 오늘 9% 이상 10%까지 그렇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기관별 순매수량을 보시면 연기금이 당연히 기관에서 많은 5거래일간 계속 순매수, 매수세가 이어졌고요. 그다음에 투자신탁, 또 보험, 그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이런 기관이 급격하게 9월 2일부터 수급이 받쳐주면서 외국인은 좀 줄었다가 다시 한 번 더 오늘 유입이 되면서 장 마감 시한까지 현재 주가가 44,000원 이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수상에는 한국투자증권, 키움증권, 삼성증권, 신한, 미래에셋증권 등이 있고요. 장중에 이러한 수급이 있었기 때문에 기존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듯이 5거래일간 수급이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이제 전고체 배터리 말씀드렸지만 전고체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 생산을 파일럿 공장을 완료했다고 이슈거리가 떴습니다. 그래서 이 공장은 고체 전해질 연 70톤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이고요. 이런 고체 전해질은 니켈 도금박과 관련해서 전고체 소재 토탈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에 바로 소개시켜드렸던 삼성 SDI와 함께 꿈의 배터리인 전고체 관련해서 니켈 동박, 니켈 동박 확실한 이 소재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이 니켈 동박은 당연히 이 전고체 배터리에 굉장히 핵심적으로 쓰이는 소재이기 때문에 앞으로 2차전지 시장에 새로운 좀 원동력, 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미 동력이 돼서 SDI와 함께 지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실 때 이런 참고하실 만한 사항들 확인해 보시고, 나는 조금 더 정확하고 확실한 정보를 더 알고 싶다 하시면 간단하게 요 해당 번호로 구독 또는 전송 남겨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저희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조금 더 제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챙겨가실 수 있는 소식들 받아보시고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께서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연락 주시는 대로 최대한 빨리 연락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을 입장하는 방법은요, 채널 더보기란을 통해서 구독자 정보방 입장 해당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 또는 상담 내용 문자 전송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테마별 이런 급등 종목 및 단기 스윙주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고, 소통방 안에서의 타임라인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시황 체크를 해서 드리고 빅데이터 AI 기반을 통한 종목 선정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무료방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중가, 정확한 매수 매도가 그렇게 나가고 있고, 장중 거래량에 따른 대응 전략들, 어떻게 지금 현재 해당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이 마감되면서 해당 종목들 마무리되고 뭐 어떤 특이사항이 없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 프로젝트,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이러한 종목들 받아가시고 장중에 같이 투자하시면서 대응해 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